어, 혜교야.
오빠, 여기 웬일이야?
원래 배달이란 직업이 자유의지로 다니는 그런 직업이 아니라서 말입니다. 옆에 남자친구?
아니, 인사해. 송중기 오빠야.
근데 난 그 금연이란 친구랑 같은 생각이야. 나도 이름 때문에 고생 많았지. 내 이름이 송중기잖아. 흠. 근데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나이가 들수록 문제는 이름이 아니더라고.
형은 제 생활이 어떤지 몰라서 그래요. 시험 기간이 특히요.
형이 너 같은 시간을 지나온 사람으로서 내가 너한테 꼭 한마디만 하자면, 정말 중요하고 영원한 건 이름 같은 게 아니야. 정말 중요한 건 바로 너 자체인 거지. 남이랑 비교해서 얻는 안도감이나 자신감은 오래가지 못해. 너가 국영수를 잘한다고 부족한 걸 바꿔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것들에는 분명히 한계가 찾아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어?
형은 뭔가 답을 찾았을 거 아니에요.
어... 난 내가 어떤 모습이어도 내가 어떤 이름이어도 상관없이 날 받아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분을 만났거든.
오빠 여친 생겼어?
아니.
그럼 누군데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고 계셨지 말입니다. 할렐루야!
어, 깜짝이야, 순간 놀래라.
어, 완전 오랜만이에요.
진짜 오랜만이야, 진짜.
아, 예, 아, 공연하다고 바빠가지고. 형들 여기 있죠?
그랬구나. 여기 있어요.
아, 진짜 예뻐졌다, 누나.
내가?
결혼합시다.
아유, 됐어.
아, 예.
아유, 닥치고 앉아.
어, 뭐야? 나우씨 벌써 이렇게 마셨어요? 대박. 분위기 왜 이래? 형,
왔어.
울었어요?
야, 너 자꾸 혜리 씨한테 헛소리 할 거야? 이게 아무 데서나 연기하고 지랄이야, 이씨.
아, 형, 오랜만에 봤는데 지랄이라니요. 백수형 사랑합니다.
야, 술이나 처먹어, 씨.
왜? 그나저나 형 어떻게 된 거야? 형이 헤어지자 그랬어?
야, 이 새끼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겠냐, 씨. 야, 그나저나 너 한 번만 더 혜리 씨한테 찝적대봐, 씨.
형, 나 혜린 누나한테 관심 없어요. 형 이모랑 결혼할 수 있어요?
아, 이 새끼 진짜.
난 있어요.
야, 됐어. 야, 술이나 처먹어, 씨.
네.
하여튼 진짜.
야, 네가 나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임마.
어제 내 여자친구 만나서 뭐했냐?
<laughs> 야, 그 내 동생이야 임마. 아, 내 동생 만나는 게 너였냐?
진짜.
어? 어, 뻥치지 마.
뻥은 뭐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미친년 너 만났냐? 아, 아 미친년이네.
아, 미친 새끼야.
뭐 너를 만나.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닮았냐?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쪽팔려.
밥이나 먹으러 가자.
미안하다.